Body pin 이쪽에 있어요. 땅에 내려놓으시고 하는 게 편해요. 땅에 내려놓으시면요, 좀 편해요. 누르시고, 이쪽도 누르시고, 전원 켜셨죠? 좌우. 오케이. 살살 한번 해보세요. 살살. 자, 우리 엑스맥스 주인님이신데요. 자, 좀 앞으로. 그렇죠. 살살. 조종기를 살살 살살 돌려야 돼, 살살. 오케이, 좋습니다. 쇼크이 약간 처벅거리는 거는 샤시가 안 닿으면 쇼크이 망가지기 때문에, 오, 좋습니다. 그리고 쇼크를 더 강하게도 할 수 있어요. 그렇지만은 지금 강하게 안 하고 부드럽게, 예, 입문자니까, 예, 이해합니다. 잠깐만, 쇼크 좀 강하게 해볼게요. 잠깐만요. 오케이. 오, 오, 스텔스, 스텔스. 오, 좋아요. 스텔스. 쇼크. 오, 반대쪽. 오, 좋습니다. 반대쪽. 좋아요. 오케이. 오, 코너 좋고요. 오, 좋습니다. 점프. 그렇죠. 오, 일취월장. 여러분, 이게 미세도, 팔자 주행, 팔자 주행. 미세 조정. 오, 예. 앞에부터 쫙 떨어지고. 저기 되게 얇아요. 저기 굉장히 공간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오, 잘하시는데? 오, 예. 야, 오른쪽 쪽. 이제 이게 트레이닝이에요. 자가 스스로 트레이닝. 그렇죠. 조심. 아이, 아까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마지막 점프 5번만 성공하면 마무리할게요. 이게 진짜 여러분 여기 사이를 비켜나간다는 건 대단한 거예요. 조심하시고, 점프하시고, 짝 보시고, 다 돌고. 그렇지, 코너. 아, 코너 보소. 여러분들, 넘어지는 거 절대 부끄러운 거 아니에요. 선수들, 예, 10년, 20년 된 선수들 다 뒤집어져요. 뭐 뒤집어져가지고 끝난 게 아닙니다. 예. 경기장 가서 뒤집어지고, 예. 어디 안 통과하기. 그렇지, 이런 것들. 아, 주셨어요? 주차. <laughs> 마무리까지 주차. 예, 긍정적인 마인드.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그렇죠. 예, 주차 마무리. 자, 우리님, 찍찍찍 달릴 때는 요 max를 하시고, 점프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앙증맞게 차 두 대 하셨으니까요. 예, 차 두 대 하셨으니까 친구분 하나 선물해가지고 이 즐거운, 이 재밌는 날씨 같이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조종기는 GT3B고요. 오케이. 오케이.